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로티 타입이야. 이 층이 일 층이 되는 거지. 삼 층에서 막혔기 때문에 이 층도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실례하겠습니다. 어머, 뭐야? 일단 여기는 코끼리로 되어 있고 에어컨을 사용을 안 하고 있어도 역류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에어벤트는 마개로 막아놨고, 누가 여기 자르다 말았네.
아,
어, 기사나 지하에서는 집수정에서는 석션기만 세팅만 해줘.
아, 지금 일단 라인 찾고 있거든?
응. 몇 개씩 있어? 거실 라인, 벽걸이 라인 따로따로야?
그걸 몰라. 라인이 지금 하나밖에 안 보이긴 하는데 지금 더 돌아봐야 돼. 좀 크거든? 여기 뒤에 하나 있고.
어, 어, 오케이. 알았어. 몇 개인지, 총 몇 개인지 알려줘.
아,
어. 예, 벤트 쪽 앞에서 엘보 잘라냈고, 코끼리코 빼버리면, 자, 빼면 역류하고 있고, 계속. 오케이. 자, 한번 봅시다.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오케이. 물은 다 차 있고, 배관 라인이 길어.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가 다 들어가네. 오 미터면은 여기를 피해서 간 건데, 이 층을. 오케이, 내려갈게. 어, 천장형 에어컨을 사용하고 있고, 입상 타입으로 되어 있고, 삼 층인데 오 미터가 들어가네. 그래서 지하 집수정 일단 확인하고, 여기 있네. 어, 삼십이로 나와 있구나. 청소기만 절로 가져가서 일단 한번 해보자. 바로 나오나 한번 확인해보자. 이거 어, 바로 뚫어줘. 장비도 다 내가 세팅해놨거든? 그냥 호스만 꽂고 하면 되는데, 거기에 지금 물이 계속 지금 현재 넘치고 있어서 내가 지금 꽂아놨어. 바가지에 흐르게끔. 그거 빼고 넣어서 해줘야 돼. 거기다가 바로 불지 말고. 어, 그, 아니, 그, 아, 같이 올라가자. 요거 코끼리코 뺀 다음에 빡 싸줘야 된다. 아, 이 층, 이 층 라인 밑에 층에 사람 있는지 확인해봐. 만약에 사람 있으면 거기 매립배관 사용하는지 천장형 사용하는지 어디 쪽 사용하는지 한번 확인해줘.
어, 형, 여기, 저기 매립배관 사용하고 있어, 그냥.
어, 이게 연결돼 있을 수도 있고 다른 라인으로 나갈 수도 있거든. 지금 현재 라인이 두 개잖아, 지하에. 근데 하나는 매립배관이고 하나는 천장형 라인일 수도 있어, 이거. 그러니까 이 층에 사람 계속 계시라고 해줘.
어, 오케이. 여기 있고, 어, 여기 집에 위에서 이제 누수가 되고 있어가지고 한번 뚫을 거예요. 혹시 몰라서 이쪽으로 물이 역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바로 삼 층으로 올라와서 이 친구한테 바로 얘기해 줘야 돼요. 와서 확인해 봤는데 이쪽에서 내시경 카메라를 넣었을 때 오 미터가 들어가요.
네. 네.
바로 지하 집수정으로 빠져나가는 타입이고, 선시공 할 때 여기에서 마감을 졌나 봐요.
네.
이쪽에서 바로 집수정으로 떨어지게. 근데 이 층은 매립배관 타입으로 정반대 타입의 스탠드 에어컨이 있더라고요.
네.
예, 지하에서 집수정에서 확인했는데 라인 입상, 입상 라인이 삼십이 파이로 해가지고 삼십이 밀리미터 파이프로 해가지고 두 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네.
하나는 매립배관 타입, 하나는 천장형 타입.
네.
두 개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최초 마지막 세대라서 아래층에서는 마지막 세대라서 이쪽에서 역류가 되는 거거든요.
아, 네네. 네.
특이한 이물질은 안 보여요. 밑에서 한번 저희가 계속 석션하면서 이쪽에서 한번 작업을 해볼 거거든요.
네. 네. 이물질이 뭔지는 확인 안 된다고요?
네. 아니요, 확인돼요. 저희가 밑에서 빨면서 저희가 통에 받아 놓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작업하고 알려드릴게요. 어, 기선아 시작하자. 기선아 계속 싸줘봐, 계속.
아, 오케이, 계속 할게.
오케이, 느낌 나면 알려줘. 어, 기선아 어때?
어. 꽉 막혔어, 꽉 막혔어.
안 돼? 안 들어가?
꽉 막혔어.
어, 어.
아니, 뱉어낸다. 물도 다 뱉어내고 있어, 지금.
물도?
어.
아, 꽉 막혔어? 그쪽에서?
어.
그래? 그러면 기선아, 어, 빵빵이 장비 긴 호스도 해서 같이 이 지하로 가지고 와. 지하에서 한번 역으로 한번 뚫어보자. 아니, 그 기계만 일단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에 내가 필로티 한번 따볼 거거든. 관로 탐지기만 세팅만 먼저 해줘. 어, 필로티에서 한번 재보게. 얘 거기서 오 미터가 들어가거든? 이 층까지 내려가고 이 층에서도 또 내려가잖아. 전체 층고가 아파트 세대마다 이 점 팔 미터래. 어, 오 미터가 들어가면 얘가 필로티에서 끊겨야 되거든? 그러니까 순서가 잘못된 것 같아. 거기서 티 하나가 있어. 어, 안방 거까지 같이 나가는 건지 필로티에서 먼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이 벽으로 내려왔어 지금. 그러면 그쪽까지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어, 어, 삼 층에서 이 층으로, 이 층에서 여기로. 그치? 그러면 오 미터면은 이 점 팔 미터 빼면은 삼, 이 점 이 미터가 남잖아. 그러면 이 거기 천장 거기에서 이 점 이 미터면은 여기 천장이어야 되잖아. 이 층에서 일로 내려왔으면 가지관이 오 미터가 들어갔거든. 가지관이. 그래서 주관이 보였어. 이 층 밑에서 걸리는 것 같은데? 이 층 T자에서. 그치? 그러면 내가 이 층 올라갈 테니까 삼 층 올라가가지고, 어, 잠깐만. 여기 울리는데 콘센트 있어서 그런가? 잠깐 빼줘봐.
됐어.
아, 여기 아니다. 내시경 카메라 한번 봐봐, 지금. 거기 밑에 나는 T, 난 거기 밑에 T자를 봤거든?
너 여기 오 미터 아니야.
거기 오 미터가 아니라고? 몇 미터야?
사 미터 사십오.
사 미터 다시?
지금 형이, 형 있는 위치에 천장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층의 내 위치가 이 점 팔을 뺀 위치잖아.
어, 그치.
거기서 일 점 이 미터를 더 내려가면 지금 얘가 있는 거잖아.
어, 그럼 여기 밑에서 일 점 이 미터가 내려와 있어야 되잖아. 어, 얘는 아톨이라서 반응은 안 한다. 아씨, 안 울리는데?
거의 형 중앙쯤에 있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중앙쯤에 있는 거야, 티비 쪽에. 여기 벽걸이 티비 쪽에 있어야 되는데, 티비 쪽에서 이게 아트홀이잖아.
어, 맞아. 어,
그래서 안방 쪽에서 탐지를 했어. 안방 쪽에도 탐지가 안 되네?
네?
어, 일단 안 울리네? 어느 라운드로 가는지 한번 보자. 이제 아래층 천장까지 내려갔다. 천장 층고가 얼마 안 나온다. 이제 아래층에서 시작할 거야. 콘센트 옆에. 어, 아래층 콘센트 옆에서 시작했다. 어, 내려봐, 천천히. 천천히 더 쭉 내려. 올린다. 잠깐만, 왜 얘 옆으로 가냐? 갑자기? 여기서 시작했다 옆으로 갔어. 어, 더 넣어봐. 그 T자 부분 보이면 알려줘. 어, 여기 외벽이 외벽으로 설치했나 보다.
입구까지 왔거든?
왜 이딴 식으로 시공을 해놨을까? 베란다 외벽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어, 여기 일로 내려왔다. 와, 이걸 까면, 이거 까면은 조지는데 이거 안 까질 텐데. 이게 가지관이 연질로 해서 일로 꽂혀지는 거거든? 자, 보자. 이제 제일 많이 울리는 쪽.
여기서 울리네. 기사나 좀만 빼줄래?
십 점 뺐어.
다시 기다려. 스톱. 빼줘봐.
아.
여기다. 정확하게 여기야 지금.
오케이. 다시, 다시 넣어볼게.
어? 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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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야. 일단 여기 파악됐으니까, 어, 여기 파악됐으니까 여기 파쇄 작업 해야 되겠다.
아.
여기 삼 층에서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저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간 거예요. 여기까지 가지관이 내려갔다라는 거는 가지관은 이십짜리고 밑에 입상관은 삼십이짜리니까 이쪽이 T자로 주관이 내려왔다라는 거거든요. T자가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가지관 슬리브하고 위에 슬리브는 괜찮지만 밑에 T자 여기서 막힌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지하로 빠져나가잖아요. 지하에서도 엘보를 연결해 놨더라고요. 그 중간에 필로티로 나가는데도 저희가 위에 따봤거든요. 우편함인가 택배함인가 그거 설치하다가 뚫었을지 뭘 했을지 몰라요. 그게 원천적인 원인이 됐다가 거기에 이물질이 쌓여서 그랬는지 일단 이 층에서 열어봐야 돼요. 그 지점에 어느 지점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본 다음에 거기서 또 작업을 시작해야 돼요. 여기 위치가 여기예요. 이 라인을 보시면은 여기네. 그러면 여기예요. 지금 이 라인으로 내려왔어요. 이 라인으로. 여기 라인이에요.